이렇게 많이 담았어요.
하나씩 들고 왔어.
잘했어.
짠! 고민하길래 두 개를 하나씩 들고 왔어요. 어? 지금 이 친구를 만들어준 거네.
무뚝뚝 맛있다고. 무뚝뚝한 친구예요.
친구를 만들어준 거네.
둘 다
무뚝뚝한 친구.
얘네 둘 다 맛있대요.
맛있답니다.
친구를 만들어준 거예요. 잘했어요. 샤인머스켓 고르는 꿀팁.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요거예요. 딱 봐도 신선하죠?
아, 네.
저희는 이 알뜰살뜰하거든요. 무농약인데 30% 할인이다. 그럼 이건 최고죠?
도착했습니다.
우와! 문을 열어볼게요. 슝!
네.
두둥투.
몇 불인가요?
아, 이렇게 열쇠가 안에 있어요.
오, 날씨가 딱 좋다.
살짝 열어놔도 되겠다.
벌레 안 들어올까?
아, 들어오겠다.
<gasps> 세상에, 우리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아정뱅이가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온 와인 두 병과 여기에서 환영으로 주는 샴페인이에요. 와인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크리스마스를 노리고 나온 바틀샵 스타리버 로제 트리 와인과 샤인머스켓 트리 와인인데요. 너무 생긴 것도 예뻐서 다 마시고 난 다음에 저 안에 조명을 넣어서 예쁘게 장식도 해볼 예정입니다. 맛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예! 그럼 이걸 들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근데 너무 어렵네, 걷는 거. <laughs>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아요.
<laughs> 이러려고 찍어달라고 했니? 이거 뭐야?
이게 여기에 원래 있던 찻잎인데요. 향이 굉장히 달달하고 과일향이 나고 좋아요.
지금 또 나.
보면 티에다가 여기 말린 과일들도 들어있고요. 이걸 이 안에 넣어서 제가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봅니다. 잠시 닫아서 이렇게 우려놓으면 짠! 우린 차가 나왔어요.
우와.
차향이 굉장히 좋아요. 과일향이. 따라볼게요. 아시죠? 그거 티는 향으로 음미하는 거. 받으셨을 때 향을 한번 머금으시고 그 다음에 입안에 넣어서 한 잔 드셔보세요.
올리브 팁인 줄 알아.
야, 진짜 달달하다.
진짜 맛있지?
응.
원래 왜 향만 달고 차는 잘 안 달잖아.
어, 어, 어.
근데 이건 진짜 다네.
그냥 맹물만 할 때도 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그래, 너무 좋다.
차향이 너무 좋아서 오자마자 티타임을 하게 되었어요.
거기다가 친구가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사왔어요.
아, 케이크는 아직 빵인데.
맛있겠. 빵, 예, 빵.
케이크로 봐주시면 고맙고요.
맛있겠죠. 저희
그럼 저희 먹어야 하니까 이만 안녕.
안녕.
아, 외국 과자 느낌.
아직 뭔가 배는 딱히 고프지 않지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계속 들어가게 됩니다.
응, 응, 응.
왜 고프지 않은지 알아? 이런 게 주워 먹으니까 고프지 않은.
저희의 저녁입니다. 먼저 밀푀유나베, 감바스, 야키소바 이렇게 해 먹을 거예요.
그래. 이거.
보세요. 너무 이렇게 예쁘게 잘 쌓고 있죠?
냄비가 큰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가운데 숙주랑 넣을 거니까.
맞아. 잘하고 있네.
짠으로? 응.
화룡점정이다. 전문 셰프의 스냅. 오, 후라이팬도 흔들어주고.
좀 작아요, 근데. 그쵸?
여기는 이렇게 맛있게 나베가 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올리브 요리 교실 야끼소바 <laughs> 완성했습니다.
누가 올리브야?
올리브 TV.
대기업의 요리 교실인데요.
이쁘게 뿌려주세요. 이 친구는 원을 좋아하나 봐요. 오,
짠.
우와.
스파클링 와인과 함께 먹고 마시는 뽁한디. 뽁, 뽁, 뽁. 내가 할까?
웃겨서 못 알아봤어.
그걸 하니까 너무 웃겨.
뽁.
오! 건넸지.
야, 뻑이 아니라 벙인데.
Thank you so much for your good champagne. Thank you guys.
무슨 외국 파티장에 온 줄 알아.
Cheers.
Cheers. 야, 맛있는 야끼소바.
먼저 한번 속을 보여드릴까요?
네. 네.
짠. 네, 맛있어 보이나요, 여러분들?
네, 이분이 직접 볶으셨습니다.
이렇게 요리를 볶았죠.
네.
이것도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래서 젓가락이 이랬네. 이 보세요.
저희 젓가락 주세요.
이 앞면으로 이 야끼소바를 하고 뒤로 돌려서 또 다른 메뉴 요리 찍는다라는 거죠. 손 씻고 왔고요, 참고로. 여기 보시면 거기가 굉장히 잘 익어 있어요. 우리 아는 바로 그 밀푀유나베. 제가 젓가락질 잘 못해요.
내 친구랑 똑같은 말 한다.
이렇게 고기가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야, 제가.
방금 내려갔어.
고기 빠뜨리고 왔네요. 개인적으로 이 숙소 정말 마음에 들지만 이 젓가락이 마음에 들지 않네요.
<laughs> 꼭꼭.
이렇게 콕 해서 이렇게 같이 얹어서 먹는 거죠.
아, 맛있겠다.
와.
아, 맛있게 먹어보자. 저희 족욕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양이 적어가지고 조금만 더 흩일게요.
이거를 물고기 밥 주는 것 같아.
멋진 자쿠지.
<laughs>
어디 한번 조심스레 발에 넣어볼까요? 온도를 먼저 볼게요. 아, 따뜻해. 어째 따뜻해.
딱인가요? 딱인가요?
오, 좋아, 좋아. 오, 이거 보세요. 오, 너무 귀여워.
어떤 뭐 조원경
사슴, 루돌프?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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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작가님인가?
뿔이 있네.
와, 몽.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네. 강아지들 그림이 있네.
네, 귀엽네요.
그리고 여기는
그거 알아? 저거 술꾼 아니면 못하잖아.
<laughs> 그치, 그치.
뭐라고?
원래 이 잔은 샴페인 잔이고 얘가 찐 와인 잔이지만 우리 아까 샴페인을
맞아요. 맞아.
색깔은 약간 어울려요.
먹었기 때문에
양의 차이가 보이시죠? 뭐가 제 건지. 습기가 좀 작긴 한데, 어머, 이거 보세요.
당신의 나라엔 물 색깔이랑 깔맞추는 것 같다. 물소리 들어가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오.
맞아.
아, 너무 좋다.
조용히 ASMR 시간 해볼게. ASMR입니다.
Cheers.
Cheers.
야.
우리의 안주. 냠.
잠깐만요.
짠.
잡아야 돼요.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어, 귀여워.
초록색 이 색깔 들어간 거 너무 디테일해.
Cheers.
좋아하더라.
자, 뭐 보드를 탄 뭐 청포도?
보드를 타는 청포도예요.
네, 하지만 샤인머스켓이랍니다.
아, 보드를 탄 샤인머스켓 함께 하실래요?
<laughs> 딸기 약간 그거 아니에요.
딸기는 보드를 태우지 않을까요?
이렇게 위에 빨갛게 이거 모자하고 여기 밑에 크림.
아, 그쵸, 그쵸. 딸기는 보드를 태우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보드는 청포도만 타야 해요.
이것만 할 거예요. 네. 저희 여기서 또 이제 새롭게 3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가 지났긴 하지만 저희 산타 이렇게 딸기야 크림치즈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요거는 아까 친구가 열심히 만들던 보드를 탄 샤인머스켓. 자, 여기 지금 저렇게 눈도 달아줬어요. 몇몇은 눈이 이렇게 있답니다. 맛있겠죠? 이렇게 감성 가득한 이 벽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돌입니다, 돌.
<laughs> 감성, 이거 봐. 아, 감성 연말 파티 같죠?
이건 인정.
이렇게 여기 화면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별이 보인답니다. 이렇게 별이 있어요. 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달 떠 있고 별이 엄청 많이 보여요. 저희의 아침입니다.
사실 어젯밤 술안주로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새벽 4시까지 이야기하고 노는데 보드를 탄 산타랑 청포도랑 이런 걸 만드느라 얘를 미처 만들 시간이 없어서 오늘 아침으로 먹게 되었습니다. 이거랑 요거트랑 함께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열어볼까요?
네.
구성은 이렇게 레몬, 마늘, 역시 감바스에 마늘이 있어야죠.
그렇죠.
여러 야채들, 올리브오일,
올드.
그리고 새우, 빵, 소스 이렇게 들어있어요.
야.
저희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마늘을 볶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감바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의 건강한 아침입니다. 친구가 만든 감바스, 콩 바게트빵, 크래커, 과일, 요거트도 이렇게 먹을 거예요. 짠.
저희는 2분 동안 차를 타고 달려와서 어디에 왔게요?
두둥. 짠.
헤이든이에요, 헤이든. 기장에 엄청 유명한 카페고요.
짠.
놀라지 마시라. view가 너무 예쁘죠? 이게 바로 부산 바다view예요, 바다view. 헤이든에 들어가 봅니다.
지민자 친구.
<laughs> 신난 발걸음. 따라갈 수 없다.
오늘 길이 되게 기네.
오, 야, 사람 많아.
일단 저희가 주문한 빵류는요, 이거는 한정수량 에그 타르트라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바로 한번 갈라볼게요. 어떤 모양일지 보이나요?
오.
촉촉해 보이는 에그 타르트의 속내 다시 다 버무려주고, 이거는 저희가 주문한 소금빵이에요. 소금빵 요즘 유행인 거 아시죠? 헤이든에도 있어서 한번 사보았습니다. 뱅쇼 2개. 이거는 저랑 영상 주인이 오늘 날씨도 약간 뱅쇼를 먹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서 시켜봤고요. 놀라지 마시라. 오늘 아메리카노가 없어서 깜짝 놀라셨을 텐데, 이거는 아가 주식인 친구가 드디어 새로운 메뉴 시그니처라고 먹어보겠다고 해서 주문을 해본 버켓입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밑에는 콜드브루라고요.
커피를 잃지 않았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바다 풍경과 함께 마셔보겠습니다.
예. 안녕.
뭘 그렇게 쓰고 계시나요?
저희 여기 오면은 이렇게 방명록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방명록 한 소절 남기고 가려고 합니다.
네.